어떤 수모를 겪든 분원에 남아 있어야 한다. 그렇지 않으면 너에겐 복수의 기회조차 없을 것이다.
우리 먼저 갈게.
어,
날 살렸다 생각하느냐?
사실을 밝혔을 뿐 제가 어찌 감히 변수 어른을 살리고 죽이고 할 수 있었겠사옵니까?
난 이미 죽었다. 망나니의 칼이 내 목을 내리쳤을 때가 아니라 너의 계략에 빠져 사기장으로서의 명예를 잃었음을 알았을 때, 일개 공초군이 너의 흙을 훔쳤다, 유약을 훔쳤다 자복해야만 했을 때 난 이미 죽은 것이다. 그러니 넌 날 살린 것이 아니라 날 죽인 것이다.
이번 일을 통해 변수 어른께서 진실을 아시길 바랬습니다. 당신이 하늘처럼 떠받치는 당신의 아버지가 어떤 사람인지, 그 피를 물려받은 변수 어른이 이기기 위해서라면 어떤 짓을 하는 사람인지 스스로 깨닫길 바랬습니다.
네가 바라던 대로 되었구나. 날 이렇게 만든 건 너다. 이제 난 널 이기기 위해서라면 어떤 짓이든 할 수 있다.
송구하옵게도 제가 싸워야 될 사람은 변수 어른이 아닙니다. 더는 변수 어른을 끌어들이지 않을 것이니 물러나 계시지요.